노래는 즐겁게,
인생은 아름답게.
네, 노래로 인생을 만나는 행복한 시간, 전국가요대행진. 저는 이부영입니다.
여러분의 비타민 김미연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전국가요대행진 오늘 첫 오프닝을 어떤 분이 장식해 주실까요?
네, 아, 어떤 분이요? 어, 트로트계의 굉장한 미인이신데 트로트계의 미스 코리아,
네. 와우.
굉장히 파워풀한 것 같습니다. 또 어, 이분 노래 들으시면 엔돌핀이, 아니 엔돌핀의 사천 배인 다이돌핀이 팡팡 솟습니다. 한이 한이 아시죠? 네? 누구라고요? 아우, 우리 김미연 씨가 소개하세요.
네, 뭐 말이 필요 없죠. 이 여름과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시원한 가수 바로 서지호 씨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희가 있는 바로 이곳은요, 서해안 최대 최고의 휴양지 대천 해수욕장에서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아우, 역시 오늘도 무척 많은 관객분들이 이렇게 찾아주셔가지고 저희가 정말 뿌듯하고 감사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하얀 백사장 또 푸른 바다가 너무 멋지죠? 잘 온 것 같죠?
네. 아우, 너무 잘 왔어요.
네. 다음 또 두 분을 만나봐야 되겠는데 어떤 분인가?
자, 그럼 예. 아우, 요즘 요분 대세입니다.
아, 이분은 아, 그렇습니다.
예.
배우이자 가수이죠. 이분 굉장히 그 인기가 이 지역에서 많으신 분이더라고요. 임선택 씨. 예, 모시고요.
네, 그리고 이어서 트롯계의 국민 여동생 문현주 씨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네, 먼저 우리 임선택 씨의 대추나무 사랑 걸렸네 부터 먼저 듣겠습니다.
음악.
갑시다. 대한민국 최고의 해수욕장, 아, 국제적인 관광 명소죠. 우리 대천 해수욕장에서 우리 전국가요대행진 오늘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즐거우시죠? 네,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자, 우리 대천 해수욕장을 어, 찾아주신 분들을 위해서 또 편의시설 또 어, 사고 없이 어, 아름답게 즐겁게 에, 해수욕장 다녀가시라고 어, 고생하신 분이 계세요. 그죠? 우리 대천 관광협회 에, 회장이신 박병국 회장님을 어, 무대로 잠깐 모셔서 어, 당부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대천해수욕장을 항상 잊지 않고 찾아주셔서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네.
우리 회장님 이렇게 무대에 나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 대천 해수욕장의 안전과 그 여러분의 그 사랑 더욱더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명품 휴양지 대천 해수욕장에서 여러분들 어, 잘 나가고 인기 많은 전국가요대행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다음 분 또 소개해드려야 되겠는데요. 어, 이분 잘생겼습니다. 또 윤호만 씨, 꽃피고 새가 울면 큰 박수 주세요.
음악 갑시다.
갑시다.
전국가요대행진과 함께 하시면 더 여러분들 크게 웃으시고요. 소리내서 웃으시고 스트레스 확 날려버리시고 행복 만땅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이제 끝으로 어, 아쉬움을 남기면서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마지막 분 모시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정말 요즘에 인기 짱입니다요. 중저음의 카리스마 넘치는 그 목소리. 아, 요즘에 어머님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그 목소리의 주인공, 바로 천년을 빌려준다면 아시죠? 아, 박진석 씨 무대로 모시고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을 사랑하고 정말 정말 사랑하고 그래도 모자라면 당신을 위해 무엇이든 다 해주고 싶어. 만약에 하늘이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 감사합니다.
당신을 사랑하고 너무너무 사랑하고 그래도 모자라면 당신을 위해 원하는 것 다 해주고 싶어. 어느 날 하늘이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 만약에 하늘이 하늘이 내게 천년을 빌려준다면 그 천년을 당신을 위해 사랑을 위해 아낌없이 모두 쓰겠소. 감사합니다.